이봐 이봐 이봐. 종이는 이 비서보다 4살이나 많아. 게다가 성질머리 고약한 이 비서 상사라고. 어? 그리고 한번 갔다 온 아니, 무엇보다 내 딸, 아니 내 동생이야.
아니, 그런 거 아니거든요.
아니기는 무슨. 에이. 저기 <clears throat> 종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안개꽃인데 걔는 안개꽃만 보면 아주 환장을 해요. 뭐 관심 있으면 한번 들이대 보던가.
외삼촌.
저기 대접은 잘 받고 왔어? 어? 김 사장네에서는 뭐 먹고 살아?
뭐 똑같아요.
아, 아니라니까. 안개꽃 얘기는 왜 하십니까? 뜬금없이. <clears throat> 저 배고프시면 이거라도 드시든가요.
아이고, 아이고 서럽다.
이비서 이모 좋아해?
아니라고요. 아닙니다. 절대 아니라는데 왜 자꾸 이러세요? 아니라고요.
알았으니까 그만해.
아니라고요. 아니라고요.
예? 그럼 미장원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? 아, 당장 빼진 않아도 되는 거죠? 예, 알겠습니다.
근데 미장원이 왜?
미장원하고 이 집도 결국 김 사장 돈으로 산 거라고. 뭐 자금 추적인가 해갖고 압수 안 된다.
압수? 여기서 쫓겨나는 거야?
아이고, 그렇단다. 결국 그 인간 때문에 길거리로 나앉게 생겼네.
그런 일 없을 거야.
제발 정신 좀 차려. 뭐 믿고 큰 소리야? 아버진 수배 중이고 우린 집에서 쫓겨날 거고 넌 센터에서 잘렸고 이게 지금 우리 집 현실이야.
야, 니들 아버지한테 그동안 받은 거 있다고 우리도 잡혀가는 거 아니지? 난 네 아버지한테 다 돌려줬는데.
아, 나약한 소리 좀 하지 마. 아버지한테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.
무슨 방법? 너 뭐 아는 거 있어?
이게 뭐가 있어. 모든 책임이 다 아버지한테 있다잖아.
넌 가만히 있어. 근데 그거 왜 물어?
아, 사실은 아까 네 아버지가 미장원에 왔었어. 뭘 찾고 있는 것 같던데.
뭐?
그게 뭔데?
아, 몰라. 물어도 네 얘기 안 하지. 자살했더니 도망갔다.
엄마는 자수가 중요해? 아버지 붙잡고 말할 때까지 물어봤어야지.
너라면 모를까 그 인간이 나한테 말하겠어?
제발 꼼수 쓰지 말고 투명하게 살자. 이 정도 됐으면 정신 차릴 때도 됐잖아.
누구 좋으라고? 난 절대로 포기 못해.
엄마.
아이고, 골치야. 응.